안녕하세요, OX Outdoor입니다. 오늘은 모하비 차량에 저희 옥스콘 설치를 하러 고객님이 방문해 주셨습니다. 이제 슬링마운트 키트를 이용했고, 그리고 차유리 스폰지 키트를 이용해서 설치를 해드렸습니다. 간략하게 슬링마운트 키트 설명과 차유리 스폰지 키트에 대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슬링 마운트는 저희 다른 영상에도 많이 소개되었지만, 요거는 낙상 사고를 방지하기 위한 이중 후크가, G후크가 양쪽에 되어 있는 부분이고, 이 안으로 슬링 마운트에 웨빙끈이 들어가서 고정을 하는 방식입니다. 슬링 마운트를 지지해주는 그런 형태고요. 슬링마운트, 그리고 이 안에 충진재, 그리고 배수구는 이렇게 열어서 사용을 하고, 전원선은 이쪽으로 와서 이쪽으로 꽂아줍니다. 지금은 세팅만 해드리고 운전은 하지 않고 바로 출고를 해드릴 예정입니다. 지금 덕트 부분이 이렇게 연결이 되고, 내부의 공기가 이쪽으로 들어가서 냉각이 되어서 이쪽으로 나가고, 후면부는 외부의 공기가 들어가서 이제 열을 회수를 하고 이쪽이 더 뜨겁습니다. 옥스콘의 입장에서는 에어컨으로 들어가는 공기가 30도지만 나오는 공기가 45도, 그리고 들어가는 공기가 40도라면 여기는 55도가 나오게 됩니다. 약 15도 편차가 나는데, 에어컨의 입장에서는 이 실내 공기가 시원한 거죠. 그리고 회수되는 15도 온도 편차만큼 실내 공기를 냉각을 시켜서 안으로 넣어주는 것이 에어컨의 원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전면부 덕트는 두 개를 연결을 하고요. 이 덕트는 차가운 바람이 가는데 지금은 굉장히 뜨겁습니다. 시간은 약 한 4시쯤 됐는데요. 그래서 뜨거운 부분이 복사열 때문에 가열이 되면 차가운 공기가 지나가면서 열 손실이 발생합니다. 그래서 이 덕트는 가장 짧게 연결을 하고, 마찬가지 회수되는 덕트도 길이가 길면 길수록 열 손실이 발생합니다. 그래서 최대한 짧게 하기 위해서 스폰지 키트는 이런 식으로 최대한 좌측 운전석 쪽에 설치를 했는데요. 운전석 좌측으로 가까워졌고, 이대로 그대로 조수석으로도 갈 수 있습니다. 조수석으로 가면 이 스폰지 키트를 반대쪽으로 가서 설치를 하면 똑같이 양면이기 때문에 설치가 되고요. 이쪽은 스폰지 키트 짜투리를 이용해서 끼웠습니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출입문을 이렇게 열 수가 있습니다. 열고 닫을 수가 있어요. 보여드리겠습니다. 열고 닫는 거죠.
열면 실내가 이렇게 덕트가 마감이 되고 스폰지 키트는 이렇게 들어와 있습니다. 들어와 있고 실내입니다. 실내의 모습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모하비 차량에 실내가 형성되어 있고, 여기에 스폰지 키트와 덕트가 연결돼서 시원한 공기가 들어오고 실내 공기를 회수해서 가열하는 이런 형태의 옥스콘 설치 방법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시는 바와 같이 옥스콘이 슬링마운트를 이용해서 거치가 됐고, 스폰지 키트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우선 덕트를 모아서 뺀 다음에 빼내고, 그리고 송풍관이죠. 여기가 나오는 거 이렇게 모아서 빼내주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스폰지 키트를 한번 보겠습니다. 스폰지 키트는 현재 이 차량에는 sun visor가 돼 있어서, 특히 sun visor가 되어 있으면 빗물이 이제 들어가지 않는 장점이 있겠죠. sun visor가 있어서 바깥쪽으로 빼는 게 아니라 안쪽으로 빼야 됩니다. 자, 보시면 이 하단면에 칼집을 내놨어요. 칼 깊이를 약 15mm 정도 이렇게 칼을 넣어 놓으면 이게 들어가면서 자리를 잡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정도 깊이까지 들어가게 되었고, 지금 형상은 이런 모습이 되겠습니다. 그냥 대고 자르기만 하면 됩니다. 근데 이때 이제 아까 말씀드렸지만 이쪽에 좌측의 홀이 저희가 온수매트를 사용하는 홀입니다. 저희 온수매트를 사용하는 분들이 많이 계시기 때문에 저희가 이 스폰지 키트에는 항상 온수매트를 사용하는 홀을 가공을 해놓고, 여기가 110파이 덕트가 들어가는 곳, 여기가 130파이 덕트가 들어가는 곳이고, 이쪽은 서비스 홀인데 이건 사용하지 않으실 겁니다. 이거는 가정용 키트에 배수마개를 만들어 놨어요. 그러니까 배수 호스를 연결해서 관통시켜주는 배수마개 홀입니다. 두께는 4cm, 40mm이고 이 스폰지 키트를 이용해서 막았습니다. 이 스폰지 키트는 EVA 고발포라고 하는 소재고, 저희가 국내에서 특수 제작해서 지금 주문 생산하는 제품입니다. 방수, 그리고 흡음 및 방음 탁월한 재질이고요. 내후성도 좋기 때문에 햇볕에도 상당히 강한 편입니다. 이쪽 부분을 설명드리면 여기는 짜투리 스폰지를 이용해서 끼웠고, 가운데를 칼집을 내서 찢었어요. 찢어서 이 홈에 이렇게 넣어서 끼게 되면 보이시죠?
끼워서 사용하시는 것이고, 이 스폰지 키트는 반대쪽으로도 설치가 가능하다. 저 건너편으로. 이상으로 OX Outdoor에서 제작하는 옥스콘과 차량용 슬링마운트, 그리고 차유리 스폰지키트 장착 및 설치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